서명수 대보입니다. 금일은 5월 23일 목요일입니다. 금일은 광주 5.18 사태 정신이 민주주의 정신인가? 고찰해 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하겠습니다. 광주 5.18 사태의 정신은 민주주의 정신이 아닙니다. 북한의 테러를 옹호하는 정신을 대한민국 헌법에 넣어 영구히 북한에 의하여 소멸되어야 할 대한민국이라는 것을 명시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없어지고 부정되어지는 것이 헌법에 아무 꺼리낌 없이 기록됨을 대한민국의 체제전쟁이 다시 불붙는 계기가 될 뿐입니다. 70년을 지나면서 북한의 상태가 나라 꼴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것이 아니라고 하는 대한민국 위정자는 다만 자신의 목숨만을 위하여 악들에게 머리를 조아리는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전행적 사탄의 전략에 먹혀 들어가는 모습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윤석열 정권은 자유민주주의 사상을 말하고 있으나 그것은 말뿐인 모습이 드러났습니다. 범법자 이재명, 조국, 문재인 등은 법에 의하여 처단되어야 하나 그렇지 못하고 우익의 정신 지만원 박사는 불법 체포 구금하여 징역형을 살리고 있습니다. 단지 그를 구금한 것은 광주 사태 시 북의 특수부대 요원들이 침투하여 작전하였다는 것이 죄가 되어 그를 구속했던 것인지 다시 묻습니다. 아니, 적의 모습을 말한 것이 죄가 되는 것은 자유민주주의 정신인 언론의 자유와 죄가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데도 윤석열 정권은 아무 반응도 하지 않으니 죽은 권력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죄를 지은 것이 분명한데도 죄를 묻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는가? 대한민국의 권력자들은 정의를 말하면서 죄를 조작하여 죄 없는 자를 감옥에 가두는 것이 그들이다. 죄를 지은 것이 분명한데도 활개치고 돌아다니게 하는 것은 분명 그들은 권력자들을 분명 악의롭고 해야 할 것이다. 그와 같은 권력자를 국민들이 용서할 수 있는가?
광주5.18 사태를 일사부재리 원칙인 사법정의를 권력으로 밟아버리기 위하여 15년이 지난 사건을 재검토하게 하여 역사 바로 세우기라는 전대미문의 단어를 만들어 국민들을 현혹하여 죄인으로 만들어 모두 지옥의 문 앞으로 돌려 세웠다. 그러나 이것들은 대돈 리놓기 위하여 지난 2023년 6월 19일 대검찰청의 그 당시 안기부장 권영해와 안기부 파견검사 홍준표를 대상으로 조작한 95 수사기록상에 나타난 조작 부분을 한 점도 틀리지 않게 7장에 걸쳐 밝혀내어 고발한 것과 있다. 특히 권영해와 홍준표는 위장 우익으로 변질되어 지금까지 호식하고 있는 자이다. 그러나 악의 축 사법부 중앙지검에서는 시간이 많이 흐른 관계라는 단어를 만들어 세 번에 걸쳐 기각시켰다. 시간이 문제이면 15년이 지난 것은 괜찮다는 것은 말이 되는가? 역사는 반드시 굴절된 것을 바로 하면서 흐른다는 사실을 알아야 할 것이다. 역사 속에서 능지처참이라는 단어를 알아야 할 것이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아멘.